부동산 명도 소송 시 흔히 하는 실수. 임대인이 가장 두려운 것이 뭘까요? 아마도 임차인이 제때 월세를 안 줄 경우입니다. 그나마 보증금 다 까기 전에 조용히 나가주면 다행인데요. 문제는 문을 잠가놓고 나가지도 않을 땐 정말 난감합니다. 그렇다고 감정적으로 법적인 절차 없이 무단으로 임차인이 점유하는 곳에 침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때 임차인이 점유한 부동산을 다시 임대인에게 반환하라고 하면서 법원에 제기하는 소송이 바로 명도소송입니다. 임대차 계약이 끝났는지 확인하세요. 간혹 보면 명도소송을 간단하게 생각하고 임대인이 직접 명도소송을 진행했다가 낭패를 보는 사례가 많은데요. 오늘은 임대인이 명도소송 시 자주 범하는 실수와 주의사항 몇 가지를 안내해드리려 합니다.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명도소송을 왜 할까요? 임대차 계약이 끝났으니 이제 나가달라고 하려는 것이죠. 그러니 임대차 계약은 종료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혹 아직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지도 않았는데 명도소송부터 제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돈 갚을 기간도 아닌데 채무자 보고 돈 갚으라고 하면 돈을 갚을까요? 당연한 말 같지만 명도소송을 제기하시기 전에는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임대차 기간이 정상적으로 만료한 상태에서 임차인이 나가지 않는 경우라면 기간이 지나면 끝입니다. 하지만 명도소송을 하는 경우를 보면 차임 연체 등으로 임차 기간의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주의할 점은 차임이 연체되었다고 해서 바로 계약이 종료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내용증명 등을 통해 차임 연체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한다는 의사표시가 임차인에게 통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간 만료가 된 경우에도 주의할 것이 있는데 바로 묵시적 갱신입니다. 임대차 기간 만료 전 일정 기간 내에 해지 통보를 하지 않으면 계약이 자동 연장되는 제도인데요. 임대차 계약을 종료하려는 임대인은 반드시 기간 만료 전에 계약갱신 의사가 없음을 통보해야 합니다. 임차 목적물에 누가 사는지 정확히 파악하세요. 명도소송을 하는 이유가 뭔가요? 임차인을 내보내고 임차 목적물을 다시 돌려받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명도소송에서 힘들게 이겨 명도 집행을 하려고 가봤더니 계약한 임차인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살고 있으면 어떨까요? 명도 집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점유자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판결문에 나와 있는 점유자와 실제 점유자가 다르다면 집행관은 명도 집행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시간이 걸려 힘들게 승소 판결을 받았는데 집행할 수 없다면 승소 판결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무턱대고 명도 소송부터 할 것이 아니라 임차 목적물에 실제로 누가 살고 있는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명도 소송 전 부동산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먼저 진행하세요.
앞서 설명드린 내용대로 명도소송에서 승소한 후 집행을 하는 과정에서 점유자가 바뀌게 되면 승계집행문을 받는 등 추가적인 절차를 밟을 수도 있고 최악의 경우 명도소송을 새로 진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명도소송 전 부동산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명도소송 도중에 점유자가 변경되는 일이 생기더라도 명도소송 승소에 따른 강제집행이 가능하도록 점유자를 특정인으로 정해두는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결정을 받고 나면 현재의 점유자가 다른 사람에게 점유를 넘겨주더라도 문제없이 강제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명도소송 준비 미리미리 하세요. 장사도 잘 안되니 상가 중에도 차임 연체하는 가게 정말 많습니다. 임차인이야 계속 장사를 해야 하니 조금만 시간을 주면 반드시 연체 차임을 모두 갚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아직 보증금도 남아있고 하니 기다려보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상 한번 밀린 차임은 계속해서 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보증금은 없어지고 연체 차임은 해결되지 않고 쌓여만 갑니다. 그런데 나가라고 하는 임차인은 계속 애원하면서 나가지 않고 버팁니다. 만약 이때부터 소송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간단한 명도소송이라도 최소한 4에서 6개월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자칫하다간 1년 이상 걸리는 사건도 있습니다. 보증금은 없지, 새로운 임차인을 구하지도 못하지, 차임은 계속 밀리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시간만 계속 갑니다. 그래서 명도소송은 미리미리 준비해야 낭패를 보지 않습니다. 차임이 연체되고 상황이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 적절한 타이밍에 소송을 제기하셔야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변호사 보수비용, 법원 실비, 집행비용 등 부대비용까지 고려했을 때 보증금이 언제쯤 사라질지 계산해 보시고 명도소송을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장 많이 범하시는 실수 위주로 간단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명도소송이 단순해 보여도 실제 소송을 해보면 생각지도 못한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명도소송은 항상 명도집행을 염두에 두고 소송을 해야 하기 때문에 승소만 생각하고 준비했다간 집행 시 낭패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임대차 분쟁과 관련하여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명도소송부터 집행까지 종합적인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관련 분쟁으로 고민하는 분들은 언제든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